오늘은 유부초밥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우리가 할 게 지금 밥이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밥이 다 됐어요. 그래서 일단 밥은 나눠드릴 거고요. 호박도 드렸고요. 당근도 드리고 여기 보면 양파도 반쪽씩 드렸어요. 계란은 이렇게 지단을 붙일 거예요. 거기에 이렇게 잘게 썰어야 돼요. 단촛물이라고 있는데 단촛물이 여기에 있는데요. 보면은 설탕이 들어있고요. 설탕도 1큰술, 식초, 2배 식초 1큰술을 넣을 거고요. 여기에 소금이 좀 들어가야겠죠. 다시마물도 1큰술 넣을 거예요. 여기 레몬인데 레몬에다가 제가 유자즙을 조금 섞었어요. 단면을 우선 이렇게 잘라내시고 얘를 살짝 세우세요. 그러면 얘가 흔들리지 않지요? 그런 다음에 얘를 막대 썰기 하는 거예요. 이게 막대 썰기예요. 안 돼요. 손은 모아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양파는 끄트머리까지 여기까지 칼집이 가지 마시고 칼집을 여기까지만 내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손으로 누르고 단면을 하나 살짝 이렇게 세우세요. 그러면 흔들리지 않죠? 그 다음에 이어놓고 얘도 막대 썰기.
못하지.
팬을 달구신 다음에 기름을 한번 넣어줘요. 그리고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낼 거예요. 안 달궈져요. 됐어요. 지단이 이렇게 붙여지면 레몬청 우리가 50g
나 사람들이 쏟았다고 그러냐.
이거 갖다 드려도 돼요. 우리 쓴 거. 항상 볶으실 때는 딱딱한 거부터 먼저 볶으시고 연한 거를 마지막에 볶는 거거든요. 여기
그 기름 그렇게 할 때 기른다고 하는 말이 맞아요.
예.
기름을
당근을 먼저. 당근은 볶으면 볶을수록 노란해져요. 지금 할 수 있겠어요? 볶다가 불이 너무 세고 그러면 밑에
호박이 됐나?
자주 안 저어도 호박은 익으면 더 초록색이 더 나와요. 선명하고. 그리고 이럴 때 소금도 한 꼬집 넣어주시면 됐어요. 단촛물 가져가셨잖아요. 단촛물을 레몬즙 있어요. 레몬즙을 50, 그리고 식초 2배 식초거든요. 1큰술 넣고요. 다시마물도 넣고 설탕 1큰술 넣고
소금도 조금.
소금도 넣어야 되거든요. 이 밥이 너무 싱거우니까 소금을 좀 잘 저어주세요. 이게 단촛물이에요. 여기다 넣고 다 섞어줄 거예요. 섞어주는데 단촛물을 퍼주면 훨씬
큰 사람들.
이렇게 달걀 넣어주세요.
하얀 것도 있고,
네. 여기에 좀 밍숭밍숭하지요? 빨강, 노랑, 하양, 초록 다 들어갔는데 한 가지가 빠졌어요.
음.
오방색 중에서 그래서 검은깨를 넣는 거예요.
함정이 빠졌고.
예. 틀려져요. 예.
유부 주변에 이렇게
막 꼭 짜면 이거 다 부셔져요. 살짝. 이게 물이 나오죠? 요 정도. 이렇게 내가 밥을 넣어줘. 보면은 요 밑에가 꼭 들어가도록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한벌팅.
예.
참 소지가 없다.
작은 거 없어요. 이렇게 했는데 밑에가 좀 안 찼다 그러면 꾹 넣어주시면 예쁘죠?
많이 들어가는데 그걸 각자 가서 해야겠네.
손편하다 그냥 손편 많이.
국밥 해야지 잘 익었다니.
한 번이다 다 들어.
한 번에 나와? 한 번에
원래 아주 아니 원래
되게 빠르다. 기광수 씨.
물 짰어?
물을 뺐어.
보통 주는 게 아니야.
예.